7시 5분에
쭉 가다가 산수휴게실 보이는 곳에서 좌측으로 꺾어서 가주세요. 쭉 직진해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그 지리산 산행 후 무릎도 조금은 쉬어줄 겸 억새 구경도 할 겸 민둥산에 왔습니다. 민둥산에 오면 10시 40분 정도에 민둥산역에 도착을 하거든요. 그럼 제가 먹었던 그 북일 한식당이 정말 맛집이에요. 곤드레밥에다가 든든하게 늦은 아침을 먹고 이렇게 출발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민둥산 산행을 위해서 증산초교 입구로 가고 있는데 가는 길 자체도 이렇게 가을가을해요. 분위기가. 너무 예쁘죠? 제가 얼른 부지런히 가서 멋있는 억새밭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2시 갈 때는
오늘의 코스는 증산초교에서 급경사로 올라 민둥산 정상에 갔다가 완경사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거리는 약 5.8km이며 산행 시간 소요는 3시간 소요되며 난이도는 하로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지금 바로 등산 시작 시간은 11시 50분입니다. 한번 부지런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올라와서 바로 좌측으로 꺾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짜잔! 여러분, 이게 증산초교에서 400m 정도 올라오면 민둥산 정상으로 가는 완경사와 급경사로 나눠지거든요. 급경사로 오르게 되면은 정상까지 약 2.2km고요. 완경사로 가게 되면은 완만한 길로 가는 대신에 2.8km가 나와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급경사와 완경사 두 곳의 모습을 모두 담기 위해서 그런 급경사로 2.2km 쭉 올라가 볼게요. 아, 예쁘다. 여러분, 이 나무 너무 예쁘죠? 아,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아, 피톤치드로 완전 힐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아요, 여러분. <laughs> 오늘은 먹방과 힐링의 하루입니다. <laughs> 아, 짠! 지금 증산초교에서 1.3km 올라오면 이렇게 중간에 쉼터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벤치도 되어 있고, 여기 매점이 있는데 저도 오늘 민둥산은 세 번째 와요. 근데 항상 평일에만 왔었어서 이 매점은 아마 주말에는 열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냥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쉼터에 잠깐 앉아서 이렇게 좀 쉬었다 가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민둥산까지는 1.3km만 더 가면 돼요. 아, 되게 가을가을하다. 민둥산은 정상까지 오르는데 조금 가파른 감이 있긴 하지만 거의 이런 능선길 위주로 되어 있거나 좀 이렇게 경사도가 낮은 데크길, 그래서 초보자들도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스예요. 바람도 시원하다. 짜잔! 여러분, 여기가 민둥산 전망대입니다. 짜잔! 와, 예쁘다. 여러분, 이제 민둥산 정상에 거의 다 와가요. 뒤에 배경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이렇게 조금만 올라와도 완전 힐링할 수 있는 이런 멋있는 풍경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지금 단풍도 울긋불긋 노랗게 물든 부분들도 보이고요. 여기는 아직 완전 다 물들진 않았어요. 아, 억새 상태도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아요. 엄청 뽀송뽀송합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아, 예쁘다.
짜잔! 여러분, 이제 저기 위에 민둥산 정상이 보이는데요. 여기가 바로 민둥산 억새 군락지입니다. 엄청 넓죠? 5대 억새 군락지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넓게 이게 군락을 이루고 있는데요. 옛날에 민둥산에 산나물이 많이 나라고 매년 산에다 불을 질렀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억새가 굉장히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아주 가을가을한 느낌이죠. 완전 가을 하늘에 황금빛 물결로 억새 군락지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예쁘다. 오늘 날씨 바람도 그냥 시원한 정도고 춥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아, 좋습니다. 근데 평일 같지 않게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laughs> 얼른 올라가 볼게요. 민둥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와, 오늘 주말같이 사람이 많습니다. 아, 바람 진짜 시원해요. 저는 이곳에서 억새 풍경을 바라보면서 간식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제가 자리 잡았어요. 아, 좋다. 짜잔! 여러분, 제가 아까 아침 겸 점심을 먹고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먹을 수 있도록 커피하고 저희 프로방스 비스킷 아몬드 케이크를 갖고 왔어요. 와, 맛있겠다. 그럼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몬드 캔케이크는 프랑스가 원산지예요. 이렇게 알루미늄 캔으로 밀봉되어 있어서 24개월 상온 보관이 가능하고 휴대가 간편해서 야외 활동에 굉장히 적합하다고 해요. 제가 한번 오늘도 커피랑 맛있게 먹어볼게요. 이렇게 캔으로 되어 있어요. 으쌰. 이렇게 캔으로 되어 있고요.
저게 하얀 리조트네 저거. 저 안에 찍게
갈 때만 딱 찍는다, 갈 때만.
형 내가 저기서 옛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잖아.
조용히 하고 이거 자리 또 없어?
이거면 돼. 7명 저기 별로 안 되고.
아니 여기다 또 하나. 아니.
이게 밀가루가 안 들어갔는데 빵처럼 굉장히 부드럽고 진짜 맛있어요. 커피까지. 이게 커피랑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완전 꿀맛입니다. 알루미늄 캔으로 돼 있어서 휴대하기가 굉장히 간편한 것 같아요. 되게 가볍거든요. 그래서 이제 등산뿐만 아니라 캠핑하실 때도 그 간식으로 가지고 다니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줌마 만나려다가 못 만나고.
이 프로방스 아몬드 캔케이크는 천연 재료로만 만들어졌대요. 특히 밀가루가 안 들어갔고요. 그리고 무방부제, 그리고 무색소, 무화학 첨가물. 그만큼 이제 건강하게 만든 그 프랑스 캔케이크인데요. 커피랑 궁합도 굉장히 잘 맞고 너무너무 맛있어요.
얼마나 힘든데.
최고. 여러분, 저는 민둥산 정상에 올라와서 간식도 맛있게 먹었고요. 지금 이제 억새 막 풍경 구경도 많이 하고 이제 정상석에서 사진도 찍었어요. 굉장히 여유로운 힐링되는 하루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또 하산길에 또 멋있는 억새 구경하느라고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될 것 같긴 해요. 지금은 2시 40분 정도 넘었는데 또 천천히 구경하면서 부지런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이제 증산초교로 하산 시작할 건데요. 이번에는 완경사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뻐요, 여러분. 아, 예쁘다. 아, 하늘도 파랗고 오늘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하산길은 완경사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게 조금 경사도는 그렇게 완만한 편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 경사가 있고 좀 이런 낙엽이 많이 떨어져 있고 하기 때문에 조금 미끄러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화보다는 등산화를 꼭 착용해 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물론 운동화 신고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긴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 스틱도 꼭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 그럼 여기도 미끄럼틀 타기 딱 좋은 구간입니다. <laughs> 참고해 주세요. 와, 하산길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전나무 숲길을 걷습니다. 아, 너무 좋다. 피톤치드가 확 느껴지면서 굉장히 힐링됩니다. 이렇게 완경사로도 조금만 내려오다 보면은 이게 매점이 있는데 역시나 평일이라 닫혀 있습니다. 저쪽 앞에 화장실도 있어요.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매점 바로 내려오면 이렇게 이정표가 나오는데요. 저희는 증산초교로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매점 뒤쪽에 여기 가파른 길로 내려갑니다.
확실히 1000고지가 넘는데 좀 거리가 짧은 만큼 경사도가 상당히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조금 주의해서 산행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완경사로 쭉 내려오다 보면 와, 이렇게 또 탁 트인 풍경을 마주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여기 민둥산에서 또 가장 좋아하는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앞에 그 키 큰 나무들이 쭉 서 있는 모습 보이시죠? 저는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오늘은 정말 소풍 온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드디어 안전하게 하산을 마쳤고요. 처음에 올라가던 그 입구로 지금 도착을 했어요. 지금 시간이 4시 5분 됐고요. 지금 제가 기차가 4시 36분에 기차가 있는데 지금 여기 증산초교에서 처음에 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가면 한 걸어서 2, 30분 정도 소요가 돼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부지런히 <laughs> 기차역으로 지금 떠나야 되는 시간이고요. 그래서 지금 미리 인사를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은 정말 그냥 말 그대로 먹방과 힐링 산행. 정말 오늘 그 피톤치드 가득 받으면서 억새 구경도 하고 굉장히 힐링됐던 하루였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 산행 때는 좀 더 멀리 떠날 예정인데 또 다음 영상도 멋지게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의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